오늘은 퍼즐 대결을 해보겠습니다. 로이랑 저랑 누가 빨리 퍼즐을 맞추는지. 엊그저께 퍼즐을 선물 받아가지고 새로운 퍼즐이 와가지고 가지고 놉니다. 저는 공룡 퍼즐이고 로이는 동물원 퍼즐인 것 같습니다.
빨리 해, 그러니까.
아, 나 지금 맞추고 있거든. 지금 벌써 나 벌써 많이 맞췄거든. 어, 이거 어디지, 이거 어디지?
난 이렇게 맞췄거든.
아, 이 끝이구나. 나 이 정도 맞췄거든. 벌써 두 개 맞췄거든.
좀 많이 맞췄거든.
나 지금 세 개 맞췄거든. 내가 이길 것 같은데. 내가 개수가 더 작은 것 같은데, 퍼즐이.
아니야. 아니야.
내가 더 작은 것 같아.
아니, 나랑 언니랑 할 때도 언니가 이겼어.
내 먹을 거야, 그거. 언니 이겼다고?
야, 바보야.
나 지금 벌써 이 끝에 다 맞춰가거든. 음. 과연 이, 이 대결의 승자는 누구일까요?
나 세 개 안 맞췄거든, 나는. 어, 빨리.
뚜루루릉 뚜릉. 과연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?
어디야, 이거? 이거 어디야?
아빠가 이기지 않겠어?
어, 네, 어디야?
봐봐, 로에 봐봐. 아빠 봐봐. 얼마큼 맞췄는지 나 봐봐.
나도 얼만큼 맞췄는지 봐봐, 봐봐.
아니, 내가 이길 것 같은데? 나 이제 몇 개?
아니, 내가 이길 것 같아.
아니야, 내가 이긴다니까. 나 몇 개 안 남았다니까.
아니거든, 내가 이긴다고.
내가 이긴다니까. 내가 이긴다니까.
내가, 내가 이길 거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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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이길.
내가 내가 이길 거야.
음, 음, 음. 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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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안 봐준다, 나.
나도 안 봐준다.
안 봐준다.
나도 안 봐준다.
나 네 개, 다섯 개, 둘, 넷, 여섯, 일곱 개 남았거든. 니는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둘, 열세 개 남았는데 어떻게 이겨? 난 일곱 개밖에 안 남았는데. 난 이제 여섯 개. 난 이제 여섯 개 남았다. 음, 나는 여섯 개 남았지롱. 나는 여섯 개 남았지롱. 음, 나는 여유, 여유가 있지롱. 나는 모양이 표가 팍팍 나기 때문에 그냥 갖다 넣으면 돼. 엄청 쉬워. 난 이제 네 개 남았어. 어떻게 할 거야? 나 이제 네 개 남았는데 너 과연 나를 이길 수 있겠어? 나 이제 세 개 남았어. 나 세 개 남았는데. 음, 아이고. 이걸 넣으면 나 이제 두 개다.
나 이게 넣으면 이제 두 개다. 이거 맞고 이제 두 개 남았다. 이거 이거는 이건 어디지? 이거는 여기고. 아, 이건 여기 넣고. 나도 이제 또 한 개 남았다. 한 개 이렇게 넣으면 어?
끝.
로이가 이겨버렸네. 아, 진짜 우리 로이가 이겼네. 아, 아빠가 졌네. 로이 승.